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이쁜이, 이제 씻어보자. 이리 와. 옳지. 앉아. 옳지. 자, 물 묻히고 씻어보자. 자, 이쪽 상자도 하고. 그렇지. 아이, 잘한다. 가만히 있으니까 좋네. 그지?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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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지마, 하지마. 어차. <laughs> 이상한 자세로 있어. 응? 가만 있어. 어, 금방 해줄게. 아니야, 그거 빨아먹지 말고. 샴푸 왜 빨아먹어? 자, 자, 됐다. 똥꼬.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이씨야. 어이씨야. 옳지. 옳지. 잠깐 있어. 옳지. 응. 자, 얘도 조금만 쪄서 이렇게.
아이씨. 고. 고. 얼렁 하자. 얼렁 하자. 오케이. 어이, 잘한다. 아니야, 이미 묻혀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얘야. <laughs> 이쁜이 좀 참아. 알았지? 좀 있으면 금방 끝날 거야. 좀만 참아봐. 아구, 잘한다. 자. 잘한다. 좀만 더 참자. 아이고, 잘한다. 거의 다 했다. 으이샤. 아이고, 거의 다 했어. 어구, 추워, 어구, 추워. 어구, 추워. 어구, 추워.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아이, 잘한다. 오구, 잘한다. 알았지, 좀만 더 참아요. 거의 다 했어요. 옳지, 좀만 더 참아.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오, 어구, 힘들어, 어구, 힘들어. 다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한번 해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씨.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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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 잘하네, 오, 잘해. 오, 잘하네, 오, 잘하네. 아니야, 장난치자고? 응? 이거 너 닦아주는 거야. 어, 옳지. 그렇게 일어서 있어. 옳지. 아이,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 어. 자, 다리도 닦고. 옳지. 옳지. 그렇지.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우와.